자, 오늘 지청목련이 우리 용띠분들, 아, 이렇게 연말연시 운세를 좀 봐드리려고 이렇게 보니까, 아, 우리 오십 세에 해당되는 병진생분들, 어, 상당히 굴곡이 많은 삶을 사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그래서 용띠분들이, 용띠가 사실 복신이거든요. 신적인 면에서도 상당히 길신으로 작용하는, 어, 그것이 용띠인데, 용인데, 어, 그로 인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대개 보면 전반적으로 용띠분들을 보면요, 어, 남자분들도 그렇고 여성분들도 그렇고 삶의 굴곡이 상당히, 어, 많습니다. 그래서 이게 좋게 풀리면 좋게 되는 건데, 좋게 풀리는 분들이 별로 없어요. 다 진짜 쓴맛을, 인생 쓴맛을 한두 번쯤은 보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특히나 우리 병진생분들 같은 경우에 여성 용띠분들, 여성 그 병진생분들 같은 경우에는요, 어, 가정적으로 품바가 없는 용진생, 용띠분이 별로 없어요. 그래서 상당히, 아, 보면 일부종사 하시는 그런 분들도, 어, 있기는 하겠지만 대개는 좀 힘들고, 그리고 또 뭐 부부가, 아, 뭐 백년해를 한다 할지라도, 일부종사를 한다고 할지라도 함께 집안에서 머무는 시간이 그렇게 많은 분들이 별로 없으세요. 만약 함께 집안에서 많이 머문다 하면 뭐 사달이 나도 벌써 열두 번 났겠죠. 그래서 오십구 개라는 게 사실은 제가 보기에, 지청목련이 보기에 우리, 어, 병진생 분들 오십구 개가 이분들한테는 삶에, 음, 수고했다는 표창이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만큼, 어, 오십 대까지가 상당히 굴곡이 많으시고 상당히 진짜 모든 것을 감내하면서 사신, 특히 여성분들, 그런 분들이 많을 것 같다. 그래서 오십 대부터는 그래도 오십 이전과 오십 이후로 이분들의 인생이 나뉘지 않, 나뉘지 않겠나 이런 생각을 하는데, 오십 대 이후부터는 제가 보기에는 그래도 내 인생을 내가 마음먹은 대로 내 인생이 굴러갈 확률이 구십 퍼센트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수고롭게 인생을 사시는 우리 그 병진생분들, 연말연시 삼재가 작년까지 지났다 할지라도 그래도 올 초에, 초부터 시작해서 중반까지 그 삼재 영향이 다소, 어, 벗어지지 않는 그런 분들이 많더라고요. 근데 올해 이제, 이제 연말연시니까 오, 우리 용띠분들이 참 <laughs> 욕심이 많으셔요. 이렇게 욕심이 많으시니까 인생이 쉽지가 않은 거예요. 내 뜻대로 모든 것이 다 내 뜻대로 굴러가야 내가 직성이 풀리겠는데 내 뜻대로 굴러는 가지 않고 욕심은 많은데 그러다 보니까 삶의 욕심이 자꾸 치우치고 끊기고 하다 보니까 인내심이 한계를 이루고 바닥을 치고 그런 삶을 살다 보니까 어, 마음도 상하고 스트레스로 인해서 그 관상도 변했을 것이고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확실히 우리 용띠분들 아까 좀 전에 을묘생분들 어, 연말연시 점사를 봐드렸는데 그분들은 욕심이 없으신데 <laughs> 우리 용띠분들은 이렇게 점기가 네 개씩이나 나왔어요. 그러니 얼마나 욕심이 많으셔. 자, 먼저 그냥 무작위로 해서 제가 하나를 뽑아서 보겠는데요. 우리 용띠분들이 어, 그러니까 용띠도 많은데 병진생분들이 아마 삼재 때에는 집안에 재앙도 겹치고, 만약 기쁜 일이 생겼다면 기쁜 일도 겹치고, 아니면 기쁜 일과 재앙이 같이 겹쳤을, 겹쳤을 그럴 확률이 많습니다. 그리고 어, 대체적으로 우리 병진생분들이 삼재를 겪는 삼 년 동안 집안에 음, 상을 당하신 그런 병진생분들이 꽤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어, 그로 인해서 삼재는 끝났다 하지만 어, 올 중반기까지도 그 삼재가 이어지지 않았겠나, 삼재의 기운이 이어지지 않았겠나 이런 생각도 해보는데, 그래서 우리 용띠분들이 연말 연시에는 그동안의 그 삼재의 기운으로 인해서 가정적으로 피폐해지고 가정에 그렇게 상도 당하고 뭐 이러면서 어쨌든 크고 작은 머리 써야 될 그럴 환경들이 많았다 하면 어, 연말연시부터는 이제는 끝났다. 그런 문제가 끝나고 나한테도 그래서 이런 어, 병진생분들 특히 여성분들 같은 경우는, 경우에는 신가물들이 많아요. 그래서 그렇게 집안에 상해 당하고 이러면서 아, 바람이, 신의 바람이 일어서 그냥 마음이 싱숭생숭하고 앉아도 편안하지가 않고 어, 뭐 음식을 좋은 것을 먹고 한다고 해도 그때뿐이고 돌아서면 헛, 헛헛하고 이런 경험이 있지 않았겠나 이런 생각이 들지만 연말연시에는 그래도 이제는 끝난 것 같아요. 그런 기운이 끝나서 뭐 글쎄 개개인에 따라서 디테일은 다르겠지만 전체적으로 보면 그런 기운은 끝나서 연말 연시부터는 상당히 어, 좋은 그런 기운이 들어오는데 내년에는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내년에는 더 좋을 것 같고, 이게 총체적으로 종합해서 얘기하면 악재가 끝났다 이런 어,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보면 건강적으로는 조금 신경 써야 될 그런 부분은 있지만 그래도 크게 걱정하거나 이런 문제는 아닙니다. 그렇지만 내가, 내가 몸이 어, 편안치가 않으면 가족 중에서는 그나마 괜찮지만 내가 마음, 내가 몸이 편안고 나한테는 아무 문제가 없다 이러면 가정적으로 조금 건강적으로 어, 치우치는 그런 식구들이 어, 있었을 것 같은데, 그래도 찬바람이 불면서 그런 식구들의 건강도 좀 자 호전이 되고 그렇게 신경을 썼던 부분들이 이제는 다소 약해져서 어, 좀 마음이 가볍지 않겠나, 또는 어, 본인들이 건강이 안 좋았던 그런 분들이 건강이 호전이 돼서 어, 이제는 어, 좀 살맛나지 않겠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자, 우리 용진, 저 병진생 용띠분들 제가 이제 하나 또 봐드렸고요. 자, 그 다음에 아까 보니까 이게 점괘가 이렇게 딱딱 겹쳐서 나오더라고요. 근데 요것도 보니까 어, 왜 좋은 일이거나 나쁜 일이거나 들어올 때는 쌍으로 들어오거든요. 쌍으로 들어오는 그런 게 많아요. 그래서 근데 좋은 일은 그렇게 많지는 않은데 안 좋은 일 같은 거는 쌍으로 들어오더라고. 뭐가 그게 한마디로 말하면 집에서도 뭐 수도관이 터졌다 하면 며칠 있다가 또 뭐 어디 뭐 관이 막혀서 해야 된다든가 아니면 전기 쪽에서 뭐가 나가서 고쳐야 된다든가 이러면서 집안에 다시 손을 봐야 되는 그런 때가 있고, 뭐 차 같은 것도 엔진오일이 문제가 있어서 갈았는데 또 한 일주일 있다가 뭐가 또 잘못돼서 이렇게 뭘 하나가 좀 안 좋다 하면 같이 쌍으로 들어오는 그런 기운이 있거든요. 그런데 우리 저기 병진생분들이 똑같은 그렇게 겹으로 이렇게 들어왔는데 요건 어 제가 보기에는 나쁜 게 아니라 흥이에요. 흥. 흥이 겹으로 들어온다. 아, 요렇게 말씀드리고 싶은데, 자, 요거 제가 조금 어, 두 가지로 나눠서 이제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게 인연인데, 그, 뭐 싱글이라든가 혼자 계시는 분들한테는 인연이 어, 이미 먼저 들어와 있거나, 그리고 누구한테 소개를 받건 자연스럽게 만나건 하든 간에 인연이 하나 들어와서 아 조금 아 눈여겨볼까 하는데 난데없는 새 인연이 들어와서 이거 가지고 고민하지 않나 이런 <laughs> 생각도 들고요. 그래서 이거 뭐 상당히 이것도 좋은 거죠. 상당히 뭐 행복한 그런 고민을, 고민이라고 할 수는 있는데, 요거는 조금 뭐 본인들이 잘 봐서 본인들한테 맞는 인연을 취하는 것이 맞겠고요. 제가 좀 걱정스러운 부분은 우리 병진생 남성분들이 아, 의외로 한량기가 많으세요. 그래서 뭐 남편이나 병진생이라든가 혹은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이 병진생일 때는 연말연시에 조금 이렇게 활량의 기질이 발복이 돼서 아, 아, 좀 남의 구설수에 오르, 이렇게 오르지 않겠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혼자 계시는 분들한테는 길한 그런 소식이지만 기혼자들한테는 상당히 조심을 하셔야 되고, 아, 그래야 망신수를 피할 수가 있고, 아, 가정적으로 행복해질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들어오기 때문에 요거를 잘 받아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어, 괜히 또 연말연시에 집안에 또 시끄러운 그런 일을 만들지 마시고, 그렇지만 이제 혼자 계시는 분들은 어, 좀 주변을 잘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인연이 이렇게 쌍으로 들어오기 때문에 행복한 고민이지만 또 이것도 또 걱정이에요. 누굴 어떻게, 어떻게 해야 될지 이런 걱정도 있거든요. 그래서 요 인연에 아주 참 좋은 그런 소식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자, 그리고 또 이렇게 보면요. 아, 참 금전이 보니까 그냥 동서사방이 다 열렸어요. 금전이. 그래서 우리 병진생분들이 수확의 기쁨을 맛보겠다, 이런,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런 전개가 나왔는데, 아, 이거 수확의 기쁨이다 이러면, 어, 저는 주식을 하지는 않지만, 주식을 모르기도 하지만, 하진 않지만 혹시 주식을 하시는 분들이 반짝하는 그런 일이 있지 않겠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어쨌든 수확하는 그런 기운이거든요. 또는 내가, 어, 투자를 뭐 하려고 땅을 샀거나, 어, 혹은 뭐 아파트라든가 무슨 매매를 했던 그런 데서 가격이 올라서, 아, 그것도 수확이겠네요. 그런 것도 아주 좋은 그런 기운으로 들어옵니다. 그리고 우리 병진생분들이, 아, 부동산 매매 운도, 아, 상당히 좋은 그런 운이 들어오는데 요게 국한돼 있어요. 요게 보니까 옛날 문서가 발복이 될 것 같아요. 옛날 문서, 그동안 매매가 이루어지지 않았던 그, 그런 부동산.
음, 아주 오래된 문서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그런 문서가 생각지도 않게 팔리거나 하지 않겠냐. 어쨌든 내가 의도하지 않은 일들이 우리 병진생 분들한테는 어, 연말연시에 이루어질 그런 확률이 많은 것 같아요. 아까 인연도 그렇고 나는 의도치 않았던 그런 일들이 어, 들어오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보니까 매매도 똑같이 어, 그런 기운이 들어요. 뭐 포기하고 생각하지 않았던 그런 운들이 있어. 부동산 운이 어, 지금 지금 대한민국 사정으로 봤을 때는 어, 상당히 좋은 그런 기운으로 들어오고요. 그리고 부동산 업자들 뭐 분양을 한다든가 뭐 분양 사무소에서 뭘 어, 일을 하고 계시는 분들, 이런 분들이 수익가 뭐라 그럴까, 수익은 수익이겠네요. 그래서 그런 것이 어, 상당히 활동이 범위가 이렇게 넓어지지 않겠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요거는 어, 장사하고는 조금 별개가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직업적으로 부동산 직업을 지신 분들한테는 희소식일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요거 보겠는데 역시나 우리 자영업자분들 그리고 사업을 하시는 분들, 요런 분들한테는 가게를 하시고 뭐 크게 크게 저 판을 벌려놓고 하시는 분들보다는 소규모적으로 하시는 분들, 영업을 하시거나 요런 분들이 우리 병진생 분들이 올해 연말에 대박 날 것 같아요. 기운이 진짜 막 불이 뿜는 것처럼 이게 보니까 내년에 병오년에 많이 그 영향이 해당이 될 것 같은데 병오년에 터질 그럴 그 분출하는 어, 그런 기분이 연말연시부터 시작되지 않겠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자영업자분들이 병진생분들 지금 엽전 점괘를 본 중에서 제일 확실하게 자영업자분들한테 좋은 소식이 들어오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자영업을 하시는 분들이 지금까지는 조금 조금 주춤했다 할지라도 그래도 병진생분들이 올해 자영업자 하시는 분들은 여느 띠분들에 비해서는 어, 상당히 고수익은 내진 못했다 하더라도 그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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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흘러, 흘러갔어요. 그런데 연말연시에는 다시 기운이 이렇게 바뀌면서 어, 내년에 병오년에 그 운기가 먼저 연말연시부터 들어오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동안의 삼재는 물러가라 하고 이제 새롭게 한번 살아보자, 이런 기운이 우리 병진생분들한테 상당히 많이 들어오는 것 같아요. 우리 병진생분들 연말연시가 상당히 금전적으로 안정이 들고, 그리고 좋은 기운이, 인연의 기운도 그렇지만 조금 조심해야 될 기운도 들어오긴 하지만 대체적으로 보면 어, 부동산이라든가 금전의 기운이 어, 상당히 좋은 기운으로 들어오기 때문에 어, 연말연시 여느 띠들에 비해서 우리 병진생분들이 그동안의 수고로움에 비해서 어, 상당히 좋은 결과가 있지 않겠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렇지만 어, 평생 우리 병진생분들 같은 경우에는요, 조상을 섬겨야 되는 그런 사주들이 많기 때문에 가정적으로는 조금 애군이 어, 조금 이어질 그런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런 거는 뭐 다들 뭐 짐작하고 계시는 분들 많으실 거예요. 워낙 병진생, 병진생분들이 가문들이 많기 때문에 아마 무당들보다도 정말 무당들 찜쪄먹는 그런 병진생분들이 상당히 많을 것 같습니다. 어, 그렇지만 이제 그래서 그 병진생분들이 사업을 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으신데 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오십 대 이후부터는 우리 병진생분들의 운기가 점점 점점 좋아지는 그런 운기에 들어오면서 어, 오십 대 어, 마지막 연말연시가 그래도 상당히 길하게 넘어가지 않겠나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자, 우리 병진생분들 연말연시 지청목련과 어, 함께 에, 행복하게 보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